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화물운송TV입니다. 이번 영상은 코스 소개 영상입니다. 서울, 경기, 전북권 코스를 1톤부터 차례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코스입니다. 웰스토리 배송이고요. 1톤 냉동탑차로 진행되며 식자재 배송입니다. 오전 4시에 평택센터로 입차해서 오전 11시 서초 딱 한 점포만 배송하고 종료되는 코스로 휴무는 매주 일요일, 운송료는 350만원 완제입니다. 두 번째 코스 수입생수 배송입니다. 1톤 내장탑차로 운행되고요. 오전 9시 하남으로 입차해서 서울 권역으로 배송, 오후 2시에서 3시 사이에 종료되는 일머리입니다. 휴무는 매주 일요일, 운송료는 완제 320만원입니다. 자, 세 번째 편의점 상온 배송일입니다. 브랜드는 CU 2.5톤 내장탑으로 배송됩니다. 코스별로 시간은 좀 다르지만 보통 오전 5시에 입차해서 1회전 8점포, 2회전 8점포 각각 묶어서 완제 500만원으로 투입할 수 있습니다. 센터는 곤지암에서 배송지역은 분당 또는 서울 중구지역 배송입니다. 휴무는 매주 일요일입니다. 자, 네 번째 투썸플레이스 배송입니다. 3.5톤 냉동탑으로 배송하며 카페 부자재를 배송하게 됩니다. 오전 1시에 전주센터로 입차하여 고창, 김제, 군산지역 14개 점포 배송으로 오전 8시 배송 종료입니다. 자, 다섯 번째 3.5톤 광폭 냉동탑 배송입니다. 유제품 배송이며 오후 9시에 동탄센터로 입차해서 안양으로 딱 한 점포만 배송하고 종료되는 일자리입니다. 완제로 345만원이며 휴무는 매주 토요일입니다. 여섯 번째 11톤 윙바디 배송입니다. 이천 원주 지역 고종 배송에 실시간 배차일을 함께하는 일머리로 고종 코스 매출 700만원에 플러스 알파가 되겠습니다. 매출제 일머리로 오전 플러스 알파까지 하게 되면 이것저것 다 떼고 순수익 500만원 이상입니다. 일요일 휴무 오전 7시부터 오후 6시에 종료 예상되는 코스입니다. 자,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 총 6개의 코스를 말씀드렸습니다. 서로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 코스로 상세 설명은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화물운송TV였습니다.